야, 이은서 왜 이렇게 죽상이냐?
아니, 내 마니또 아무것도 안 해. 이 정도면 없는 거임, 그냥.
응? 아까 네 사물함에 누가 뭐 넣는 것 같던데?
음. 야, 이것 봐. 짠, 이게 뭐게? 우리 졸업앨범이다?
어, 오랜만이다.
우리 사진 찾아볼까?
이거 완전 흑역사 아니야?
아니야, 귀여웠어.
어, 어, 어,
어, 이게 뭐지?
어, 잠깐, 아무것도 아니야.
진짜, 엥? 그게 뭔데?
아, 아무것도 아닌데.
뭔데? 보여줘. 야, 1억이야?
아, 안 돼, 안 돼. 음.
뭐야? 아, 뭐야? 궁금해. 보여줘.